Pluto.
Hello everyone. Welcome to Pluto World. I'm Choco. 안녕하세요. 초코쌤이에요. 오늘은 BLOOM 1 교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놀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열 수 있어요. Open, close, open, close. 그래서 아이와 놀이를 하실 때에는 어떻게 여는 거야? 엄마는 좀 모른 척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아이가 자신감 있게, 아, 엄마 이쪽으로 여는 거잖아요. 아, open like that. 너 어떻게 닫는 거야? 엄마가 또 모른 척 해주시면 좋아요. 야, 엄마는 좀 잘 몰라. 항상 이런 자세가 좋으세요. 그래서 아이가 엄마 이렇게 닫는 거잖아. 이렇게 닫아요. Close like that. 이렇게 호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놀이 교구를 가지고 엄마 아빠와 놀이를 하기 전에 그 유튜브에 Pluto Play Pack을 치시면 Song, Chant, ebook, 그리고 이 교구를 가지고 여러 가지로 노는 제 초코쌤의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많이 좀 보여주시고 노출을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엄마 아빠가 시간이 없으셔서 아, 나는 이렇게 뭐 놀이하는 거 뭐 단 5분도 못하겠어 하시는 분들은 그 유튜브 영상만 보여주셔도 아이가 좀 이렇게 보면서 따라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들이 그 유튜브 영상 중에 왜 놀이교구 여러 가지 장난감 가지고 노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잖아요. 그걸 보면 거의 똑같이 따라하더라고요. 조금씩 뭐 넣고 빼고 하고 뭐 그렇게 하기도 하지만 대부분 많이 따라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영상들도 그렇게 좀 많이 노출을 시켜주시면 아이가 주도해서 놀이를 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 속에 엄마 아빠가 그냥 계셔만 주셔도 아이는 나 엄마 아빠랑 놀았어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어서 한번 집은 열어볼게요. 네, 오픈. 아, 보니까 등장인물이 나오네요. 아람, 힐러리. 아람과 힐러리는 신혼부부예요. 여기가 신혼집인데요. 친구들을 볼까요? Bella the Bear. 벨라라는 곰. Eric the Eagle. 에릭이라는 독수리. Sam the Spider. 네, 샘이라는 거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 둘이 신혼부부야. 그래서 친구들을 초대한대 해서 뭐 집들이 하는 영상, 집에 초대하는 영상 뭐 이런 걸 찍으셔도 아이들을 그런 걸로 놀아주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서 아담과 힐러리가 부동산 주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힐러리가 우리 빨리 문 열어요. 손님들 오시겠어요? 하고 문을 열고 손님들이 원하는 집을 찾아주는 그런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그 영상을 기반으로 해서 아이와 놀아줄 때는 우리 친구들에게 집을 찾아주자. 엄마가 아담 할게. 너는 예쁜 힐러리 해. 하고 역할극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여보, 좋아 좋아. Bear, Bella, the bear. 벨라 곰에게 가장 적당한 집을 찾아줘요 하면서 이렇게 네, 넘겨보시면 그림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집을 딱 찾아주는 거죠. 보면 자석이 있어서 바로 붙거든요. 네. 그래서 아담, 우리 곰한테 좋은 집을 찾아줘요. 좋아요. 이 집이 어떻소? 하면서 이렇게 놀이를 할 수 있겠죠. 엄마, 내가 이제 뭐 누구 찾아줄게 하면서 아이들이 또 자기만의 놀이를 만들어가면 그냥 거기서 호응만 해주셔도 아이는 아주 즐거워할 것 같아요. 그리고 spider. 자, spider. 아니네요. 여기 spider. There are webs, 거미줄도 있고요. Door, stair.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서 이런 집이 있네. 아이들하고 얘기하면서 그래, 여기네, 여기. 거미가 원하는 집은 이 집이네 하면서 아이들과 집을 찾아주기 놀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독수리 같은 경우는 넘겨보시면 독수리는 그래, 나무 위에 있는 집, the house in the trees. 아, 맞아, that's right 하면서 이렇게 놀아주실 수 있어요. 엄마, 그런데 나는 이 집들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내가 한번 그리고 싶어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보면 칠판이 있습니다. 하얀색 보드판이죠. 이 보드판에 네, 보드 마카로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집에 있는 보드 마카를 이용을 해서 엄마 나는 이런 집에 곰을 살게 해주고 싶어 하면서 아이만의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네. 그리고 또 뭐 엄마 나는 이렇게 거미줄이 이렇게 많은 건 싫고 그냥 여기 약간 있는 게 좋아. 그럼 그래 뭐 그려봐. 오케이. Let's draw webs. 거미줄 그려봐. 뭐 이렇게 Let's draw 그려보자. Let's draw 라는 문장으로 계속해서 그래 그려봐. 그거 그려봐. 뭐 Let's draw the piano. 피아노가 있는지 그려봐. 뭐 Let's draw 또 뭐가 있을까요? Seesaw. Seesaw가 있는지 그려봐. 너가 원하는지 그려봐. 하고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드 마카용 그 지우개 있잖아요. 그걸로 슥슥슥 지워주시면 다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원하는 집을 그려서 여기에 붙여서 네, 꾸밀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LOOM 1 교구는요. 참 뭐라 그럴까요? 놀이 시간이 길다고 할까요? 저희 아이들하고 놀이를 했을 때는 저희 아이들은 여기 그림 그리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 그래서 저희 큰아이 같은 경우는 그 변신 자동차 있잖아요. 그 자동차가 정말 가득한 집을 원한다면서 그 변신 자동차의 특색에 맞는, 각각의 특색에 맞는 그런 그림을 잔뜩 그려놨었었고, 저희 둘째는 아직 4살이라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아빠를 불러서 아빠 얘가 이런 그림을 원하는데 좀 그려줘. 그러면 저희 아이는 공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둘째 아이를 위해서 아빠가 축구공도 그려주고 농구공도 그려주고 농구 골대도 그려주고 축구 골대도 그려주고 해서 아이가 원하는 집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딱 꽂아주었더니 알아서 네, 역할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관련된 일단 song chant를 많이 들려주시면 아이가 놀이를 하면서도 그 문장이 무의식 중에 또 생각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조금 많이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놀이를 하는 중에도 계속해서 조금 틀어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흘려들을 수 있게. 그래서 이게 연계학습이 될 수 있게 엄마 아빠가 놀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시간에도 BLOOM 1 놀이 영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